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목은 바로보기, 바로듣기. Watching, listening 되겠습니다. 바로보기, 바로듣기. 보기 듣기에 관련된 한자인데요. 예, 이거 읽을 줄 알죠? 시이불견, 청이불문이다. 무슨 뜻이죠? 보는데 보지 못하고 듣는데 듣지 못한다 라는 뜻이에요. 보는데 보지 못하고 듣는데 듣지 못한다. 그러니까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듣지 못한다 라는 뜻이에요. 공자님 말씀입니다. 예. 그런 의미로 한번 살펴보자고. 왜 그런지. 먼저 보기부터, 볼견자입니다. 볼견자 아시죠? 사과가 있어요. 우리 이 책임 사과를 본 적이 있나? 응? 몇 번 봤냐?
뭐 수백 번.
<laughs> 김책임 사과 본 적 있냐?
최근에요? 아니면 본 적은 있죠.
뭐 하여튼간에 <laughs> 어?
네.
뭐 수백 번 수천 번 봤지.
네.
근데 제대로 본 적 있냐?
얼마나 제대로 말씀이세요?
정말 자세하게
네, 자세히?
자세히 본 적 있어?
자세히
맞죠? 응. 나도 없었어. 그러면 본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해요. 응. 아까 그 시자가 그야. 우리 맨날 시만 한 거지 볼견을 하진 않은 거야. 볼견. 그 의미를 설명을 해줄게요. 다른 거 아니야.
오늘 주제가 제대로 듣고 제대로 보는 거야.
<laughs>
잘 봐.
이게 볼견인데요. 이 사과를 얘기했잖아요. 이게 김용택 시인이라고 영화 시에서 나온 그 사람이 얘기한 거야. 김용택 시인이 영화에 나와서 그 시를 쓰겠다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사과에 대해서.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면, 여러분 사과를 몇 번이나 봤어요? 물어본 거야. 100번, 1000번, 100만 번? 여러분은 사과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사과라는 것은 정말 알고 싶어서, 관심을 갖고 이해하고 싶어서, 대화하고 싶어서 보는 것이 진짜로 보는 거예요. 오래오래 바라보면서 사과의 그림자도
관찰하고.
관찰하고 이리저리 만져도 보고 뒤집어도 보고 한입 베어물어도 보고 사과에 스민 햇볕도 상상해보죠. 그렇게 보는 게 진짜 보는 겁니다. 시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은과장 어떻게 생각해요?
잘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이게 진짜 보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이제 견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견자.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아까 시자가 아니라. 그래서 이 보는 법인데 이 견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지금 얘기하는 자세히 봐야 돼. 자세히 보는데 수박을 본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자세히 보냐? 마치 외계인이 보듯이 보는 거야. 외계인. 외계인이 지구에 왔어. 근데 처음으로 이런 걸 봤어. 이게 뭐지? 그러면서 봐야 돼. 그럼 어떻게 했어? 우리가 뭔가 처음으로 신기한 거 봤어. 그럼 막 자세히도 보고 만져도 보고 두들겨도 보고, 그지? 뭐 찔러도 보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죠? 그렇게 봐야 된다. 그렇게. 그래서 외계인이 보듯이 봐라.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려고 하면 원칙이 있는 거야. 방법이 있는 거야. 그거를 우리 피천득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피천득 알죠? 시인이면서 굉장히 유명한 수필가였어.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자기 자식들에게 해준 유언이야, 이게. 유언. 천천히 걸어라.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말해라. 천천히 걸어라. 그래야지만 볼 수가 있는 거야. 훅 가잖아. 뭐 볼 수 있어? 못 보지. 그래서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속도는 뭐냐면 소달구지 속도래. 소달구지. 소달구지를 타고 가는 속도. 그러면 다 볼 수 있다. 근데 천천히 먹어라. 그러니까 맛도 제대로 음미해봐라 이거예요. 맛도 제대로 봐라. 음식을 제대로 응? 봐라. 천천히 말해라. 내가 무슨 빨리 얘기하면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그죠? 천천히 말해야 내 말을 볼 수가 있는 거야. 천천히 먹어야 진짜 그 음식을 볼 수가 있는 거야. 천천히 걸어야 내 주변 환경들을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 피천득 선생님의 그 자식들한테 남겨놓은 유언이야 이게. 천천히. 내들 행복하려면, 행복을 느끼려면 천천히 걷고 천천히 먹고 천천히 말해라.
우리나라 사람이?
피천득 몰라? <laughs> 아, 곰돌이. 아,
옛날 교과서에 그 수필이라 그러나?
맞아.
그런 게, 그 뭐였죠? 제목 혹시 기억나는 사람?
피천득의
소풍 끝난 소풍.
피천득의
소풍도 있어.
소풍.
맞아.
그 1300.
천성명이냐?
아니에요?
귀천?
기천, 기천.
아, 귀천도 있다. 맞다, 맞아.
기천, 기천.
아, 귀천은 아니고, 뭐지?
아주 유명한 수필가고 시인이야. 시 굉장히 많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 일본 여자랑 뭐 만나보는 거 그런 거 아닌가?
그치, 일제시대 때 부유하게 좀 자라긴 했지. 그래서 일제. 서울대학교 그 교수하고 영문과, 영문 전공했어, 영문.
어.
영문. 그래서 영문학 하니까 이 시 같은 거 막 쓰고 막 그랬어. 서울대학교 영문학과 교수로 돼서 그래.
그래서 견자, 제대로 보는 사람은 옛부터 뭐라고 하냐면 시인이라고 했어요. 시인. 시인이 별게 아니라 제대로 보는 사람을 시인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대표적인 게 이 대추 한 알. 이게 굉장히 유명한 시지요. 장석주. 이 교과서에도, 중학교 교과서에도 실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시가. 대추 하나를 어떻게 봤냐? 이 대추를 어떻게 봤냐면, 저게 저렇게 붉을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렇게 혼자서 둥그러질 리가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린 몇 방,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본 게 아니지. 그지? 왜 저렇게 됐을까? 왜 저렇게 빨갈까? 라는 걸 막 고민을 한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이런 글이 나오는 거고. 왜 이렇게 동그랄까? 라는 걸 보면서 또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이제 굉장히 잘 본 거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 숨어있는 그 의미를 본 거지. 그지? 근데 그걸 봐서 쓰는 사람들이 뭐야? 우리를 시인이라고 하는 거야. 시인. 그지? 시인이 별게 아니야. 그지? 남들하고 보지 못하는 걸 그 사람은 볼 수 있다. 그거를 써내는 거지. 그지? 그래서 견자가 되면 시인이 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근데 이제 견 있잖아. 견이 또 어디 보면 우리가 발견, 발명 있어. 발견이 뭐야? 견을 발하는 거야. 제대로 본 거야. 제대로 본 거. 본 다음에 그거를 밝히는 게 발명인 거야. 그의 이치를 밝혀가지고 뭔가 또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발명인 거야. 그래서 다 위대한 우리가 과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발견자들이야. 발견자. 이게 누구야? 응? 태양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아니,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태양이 중심이다. 이 코페르니쿠스라고. 코페르니쿠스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했겠어? 엄청나게 하늘을 잘 본 거야. 무지하게 자세히 본 거야. 가만히 보니까 야, 지구가 중심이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지구를 중심으로 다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더라. 태양이 중심이다. 그 다음에 또 이건 누구야? 그 유명한 우리 갈릴레오 형님 아니야. 지구는 둥글다. 우리 갈릴레오 망원경 알죠? 이 사람이 망원경을 개발했잖아. 망원경이 엄청난 그 인류 문명을 높이는데 큰 기여를 했어요. 왜냐면 멀리 있는 걸 볼 수 있게 만들었거든. 현미경은 자세히 볼 수 있게 한 거고. 현재 의학기술은 다 현미경의 힘이고, 현재 모든 현대 물리학, 고전 물리학의 힘은 망원경의 힘이라고 해요. 멀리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멀리서 이렇게 망원경을 쫙 보니까 야, 배가 이렇게 오는데, 배 그 깃발부터 이렇게 보이는 거야. 깃발부터 보이고 그 다음에 몸체가 보이고 그 다음에 배 몸체가 보이고 배 밑이 나오는 거야.
이 평탄하다 그러면 그렇게 안 되지. 그죠? 둥그니까 그 끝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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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 거 아니야. 그죠? 이 망원경으로 다 찾아낸 거야. 갈릴레오 형님. 지구는 둥글다가 괜히 그냥 필이 그렇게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잘 본 거지. 뉴턴 형님도 마찬가지지. 우리는 그냥 사과 떨어지네인데 아니지. 뭔가 원리가 있을 거다. 힘이 있을 거다. 그래서 만유인력을 찾는 거. 우리 콜럼버스 형님도 신대륙을 발견한 것도 잘 본 거지. 확신이 있으니까 가는 거 아니야. 그지? 우리 다윈 형님도 마찬가지지. 잘 본 거지. 생물의 어떤 변화, 종을 잘 본 거지. 그지? 그 갈라파고스 섬에서 그 새를 잘 관찰해서 아, 이게 그냥 창조주가 만든 게 아니라 이 진화를 한 거다. 진화. 진화를 한 거다. 찾아냈잖아. 아인슈타인 형님도 맨날 얘기하지. 나의 능력은 남들보다 더 오래 치밀하게 본다. 그게 자기의 힘이라고 해요. 오랫동안 잘 본다. 치밀하게 본다. 그러니까 다 발견을 해내는 거야. 자연과학이 기존에 있는 그 원리를 찾는 게 자연과학이잖아. 그지? 이 발견의 힘이야, 이게. 견의 힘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듣기입니다. 듣기. 이제 이거 들을 문자야. 들을 문. 듣기도 잘 들어야 돼. 이게 들을 문이 아까 이게 청자가 아니었어. 청은 그냥 들리는 거야. Hear야, hear. 이거 듣기, 이 문은 listen이야, listen. 주의 깊게 듣는 거야. 어떻게? 문에다가 귀를 갖다 대고. 이게 문에다 귀를 갖다 대고 듣는 거야. 이게 들을 문이고. 잘 듣는 거예요. 그거의 핵심적인 게 우리 용수 스님이 또 얘기한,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상대의 마음을 살펴야 바르게 소통할 수 있다. 말의 형태의 핵심을 놓치지 마라. 그 말 그 자체의 내용을 놓치면 안 된다. 그 사람은 왜 이런 말을 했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 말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얘기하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 그렇게 얘기한다. 원래 성격이 그럴 수도 있고, 오늘따라 성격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뭔가 이유가 있다. 근데 그 말 형태 우리 항상 사로잡혀가지고, 그지? 거기서 항상 트러블이 많이 일어나지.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그냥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돌이켜봐도 사람이 얘기를 하는 게 나를 진짜 해코지 하려고 하는 얘기는 하나도 없어. 그냥 그 상황에서 그 사람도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성격이 더럽든 뭘 하든 간에. 근데 그 말에 사로잡히면 나만 힘든 거죠. 나만. 그래서 말의 그 자체 형태에 그 사로잡히지 말고 그 내용을 봐야 돼. 그 사람의 마음을 봐야 돼. 근데 마음을 보면 진짜 나를 해코지 하려는 마음은 하나도 없어. 악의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없어.
그냥 그때 약간 미쳤을 뿐이지. 자기 감정이 좀 미쳤을 뿐이지.
그게 해코지야. 그게 해코지야. <laughs> 1차적으로 딱 내 감정이 확 무너지니까.
그냥 근데 그걸 알면은 불쌍해지는 거지. 그지? 불쌍해지는 거야. 아, 저것도 미쳤구나. 저것도 돌았구나. 어? 같이 맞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불쌍해지는 거지. 그 사람의 마음을 알면. 그래서 듣기는 그렇게 들어야 된다. 말의 형태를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내용, 말을, 내용이 아니라 그 마음을 들어야 된다. 거지. 그래야지 그게 진짜 소통이라. 공감이 되나? 어? 공감이 되죠. 항상 우리 말의 형태 항상 사로잡히지, 그지? 거기다 더 센 놈을 이렇게 해가 얹혀가지고 그냥, 어? 또 어택을 가야 되지. 자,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 예, 이제 제대로 보자, 제대로 듣자요. 시청에서 이제 견문으로 가야 된다. 우리 맨날 시청만 했어. 시청만. 그냥 see하고 hear만 했어. 이게 아니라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듣는다. watch하고 listen. 견문이야. 그래서 견문을 넓힌다라고 얘기합니다. 시청을 넓힌다라고 하잖아. 그지? 견문을 넓힌다. 이건 엄청난 내 능력을 고양시킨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제대로 보는 사람 없고 제대로 듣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게 엄청난 능력이라. 자, 이해 됐나요? 아, 자, 요거 이제 요 강의는 끝났고, 예, 요걸 듣고, 듣고, 아, 지금 내 소감이 어떤지 돌아가면서 얘기하면, 간단하게 얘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 문서.
네, 두 가지 다 관심을 가져야 된다. 관심을 가지면 뭐 제대로 보려고 하고 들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음,
근데 뭐 아까 사과랑 수박만 있는 게 아니라 뭐 <laughs> 세상에 무궁무진한 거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어떤 대상이라든지 뭐 분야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우선은 관심 전에 어떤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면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들을 수 있을 것 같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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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오케이. 그래. 그치. 그냥 소감 가볍게 얘기하면 돼.
인생이란 시간은 한정적인데 뭘 제대로 보고 뭘 제대로 들어야 할까?
음, 음. 근데 한 번이라도 제대로 보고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들은 적 있냐? <laughs> 뭘 따지지 말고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일단 그 맛을 좀 봐야 돼. 그 맛을 좀 봐야 돼. 그죠? 이치?
어제 제가 파주를 갔다 왔대요.
음,
평소 때는 이제 운전을 하면
음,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음,
차가 막히니까 이리저리 살피고 하늘도 보고 어제 하늘이 너무 맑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마음의 여유가 좀 있어야 되지. 있으면 좀 더 견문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음의 여유를 가졌으면 싶습니다.
그래서, 맞아, 맞아. 그래서 아까 피천득 선생님이 천천히, 천천히. 그게 여유거든. 그게 여유. 그렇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막 달리는데 뭘 보냐고.
예.
그지? 앞보기도 지금은 정신없는데. 이렇게 힘차게.
뭐 이 책임 얘기한 것처럼 여유 있게 주변을 보고 해야 되는데
음,
아까도 과연 우리 사회에 이게 맞을까?
음,
어떻게든 뭔가 글을 하게 되려면 또 시간을 또 투자를 해야 되고 내 몸과 내 뭐 다 들어가게 되고
음, 음, 음,
쉽지가 않다.
음, 음.
일단은 보고
경주마지 딱 막아놔.
<laughs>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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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만들어놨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렇게 해야 돼.
맞아, 맞아. 그래서 시인이 없는 거야. 어. 그래서 시인이 없는 거야. 다 경주마야, 경주마. 그래서 진정한 또 엔지니어가 없는 거야. 진정한 엔지니어는 딱 볼 줄 알거든. 그 집중해서 그 원리를 어떻게든지 파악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노벨상 또 못 파는 이유도 그거야. 뭘 조금 하면은 뭐 돈 있어야 한다고 뭐 그래가지고 뭐 제대로 뭐 10년이고 20년 안 보잖아. 파고 들어가지 않잖아. 그치? 하여튼간에, 음,
근데 개인적으로 뭐 이런 뭐 감정적인 거나 뭐 이성적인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뭐 개인적으로 취미가 있다거나 그러면 그런 분야가 이렇게 제대로 보려고 그러고 제대로 들으려고 그러고 이미 그런 분야에 대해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많이 하고 뭐 이런 거는 이미 저거를 이렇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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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낚싯대 살 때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민하고
어떤 분야, 그치.
맞아.
그 뭐 만지고 하잖아. 사러 가서.
맞아, 맞아.
베스를 딱 잡았는데 이 새끼 색깔이 왜 이렇게 시커멀까?
음.
어, 물 색깔이 시커먼가? 뭐, <laughs> 물 더러운가? 똥물이야? <laughs> 그러면서.
맞아. 근데 그거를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관심을 가지면 행복해지는 거야. 자세히 보면 행복해진다니까. 우리가 너무 경주마 같이 모든 걸 무시하면서 갔기 때문에 그 즐거움을 못 느끼는 거야. 우리가 웃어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고 그러잖아. 이 순서를 바꿔보면 역으로 좋아서 자세히 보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 좋아진다니까. 자세히 보면. 그 나태주 시인 알죠? 어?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어? 그 다음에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그 얼마나 난 그거 굉장히 공감해. 자세히 보면 정말 예뻐. 물론 풀꽃 그냥 넘어가잖아. 요만한 거. 근데 사진 찍어가지고 확대해서 보면 예술이야 진짜. 그 예쁜 거를 또 오래 보고 있어. 그러면 당연히 사랑스럽지. 그지? 그게 원리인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사랑에 목마른 것도 자세히 못 봐서. 사람을 자세히 보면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미워할 게 없어. 측은해지지, 측은해지고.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자비심이 생긴다고 그러는 거야. 뜨뜻해지고. 그래서 하여튼 간에 좀 자세히 보고 좀 자세히 듣자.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듣자. 라는 게 오늘 주제입니다. 자, 뭐 질문 있나요? 네. 없으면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야 자세히 보자.